하나 둘 셋 인사 이렇게 하죠. 하나 둘 셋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음, 경북 영천 임고면에 사는 어, 행복중심생협의 살구와 복숭아를 출하하는 이영수
방현경입니다.
부부입니다.
<laughs>
<laughs> 예, 이렇게 만나돼서 반갑고요. 음, 우리 농업을 한번 지켜보겠다라는 꿈을 갖고 횟수로는 한 오, 육 년 전쯤 될 것 같은데요. 성주에 우리 참살이 하는 예, 이재동 선배님이 예, 행복중심 생협을 소개시켜줘서 음, 다른 거는 특별히 다 하고 싶은 건 없고요. 복숭아 농사를 지으니까 그만큼 매력도 있고 하니까 농사는 또 지으면 지을수록 더 많이 배워야 되고 또 더 많은 매력이 있고, 또 이제 살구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봄에 서리 피해가 많은데 어, 예를 들어서 한 천 상자 정도를 따야 되는데 십 킬로그램로 사십 상자도 못 딴 해가 있고요. 아버지 산소 가가지고 울기도 많이 울고, 아, 농사는 하늘이 진다는 말이 틀린 게 아니구나.
몇 년 전인가 세균성 병으로 이제 이 봉지 싸놓고 다 했는데 실제로 이제 수- 이제 선별할 때 보면 벌레 먹고 세균 먹고 이랬을 때 허무하더라고. 농사가 이제 일할 맛도 안 나고.
개화기 때, 결실기 때 서리 내리는 거, 사실 지금 살구 같은 경우는 한 보름 정도 거의 매일 네 시 반에 정도 일어나서 기온을 체크하고 자요. 돌아다니면서 불도 피우고 물도 켜고 막 이랬죠. 그리고 그런 게 매년 전쟁이죠. 봄이 되면 꽃이 핀다는 얘기가 당연할 수 있는데 그 농사를 지어보면 그게 당연한 게 아니에요. 올 봄에도 이 말라있던 나무에서 과연 꽃이 피어날까, 피어나줄까?
여성들과의 관계, 그 속에서 그냥 내가 그냥 그냥 농사만 짓는 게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를 형성해 가면서 도움도 받게 되고, 내 큰애가 네 살이었는데 계속 아픈 거예요. 눈병도 나고 육아하고 경제적 활동을 같이 하는 게 농사가 더 낫겠다. 내가 자유롭게 더 시간을 낼 수 있겠구나. 내가 내 아이가 아프면.
가장 비도 많고 가장 더울 때, 그러니까 고온 다습, 강우가 많을 때 수확을 해야 되니까, 그래서 보면 친환경 재배가 그 사과나 이런 것보다 훨씬 어렵습니다. 그리고 출하 전에 반드시 농약 잔류 검사도 하고, 그리고 랜덤으로도 진행도 하고 검사를.
그래서 철저하게 우리 애들이 먹을 수 있는 기준, 우리 애들이 먹을 수 있는 껍질채 먹을 수 있는 기준으로 가기 때문에 최소한 이십 일 전쯤부터 철저하게 화학 방제를 모든 걸 중단을 하고, 이제 한참 이제 수확을 하고 이제 중반이 접어들면은 이제 어 세균이 들어온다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조금 썩는다거나 이런 건 있어도 철저하게 저희들은 그렇게 하고, 그리고 행복 중심의 생협의 활동가들도 그렇고 또 조합원들도 그렇고, 그리고 안전한 먹거리, 지속 가능한 환경 뭐 이렇게 또 생각하는 철학이 있는 조합원들이 또 많고, 그 좋은 생각과 철학들이 음, 다수가 될 수 있도록 어, 행복생협이 음, 좀 더 발전하고.
사람이 하는 일이고 시간을 또 맞춰서 이렇게 해야 되는 일이다 보니까 이제 하다 보면 실수라든지 우리가 착오가 생길 수도 있는데, 그랬을 때 회원들이 좀 더 그러니까 어 좀 이해해 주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한 나무 안에서도 요가지하고 요가지의 맛이 다르듯이 조금씩 그게 섞이면 다를 수가 있거든요. 그랬을 때 조금은 생산자들의 마음을 좀 이해해 줄 수 있는 이런 좀 또 품이 좀 있는 조합원들이 <laughs> 생산자로서 그런 부탁도 좀 드리고 싶어요. 예.